안녕하세요, 윤테크입니다. 이번 주 화요일에 힐스테이트 고덕 스카이시티 청약이 있죠? 오늘은 여기 청약 정보를 완벽하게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시기 전에 보면은 617 대책이랑 710 대책으로 거의 대부분 지역이 투기과열지구랑 조정지역으로 묶였어요. 투기과열지구 같은 경우는 8호제곱미터 이하는 100% 가점제예요. 8호 초과되는 물량에서만 50% 추첨제가 있습니다. 조정지역 같은 경우는 8호 이하의 경우 25%의 추첨 물량이 있고 8호 초과에는 70%의 추첨 물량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점이 낮으신 분들은 이 조정지역의 추첨 물량을 잘 노려보셔야 돼요. 대표적인 조정지역이 시흥시, 고양시, 의정부시, 남양주시, 광주시, 오산시, 평택시, 화성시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청약 물량들 잘 보시고 본인이 가져갈 수 있는 지역이라면은 꼭 청약 넣어서 당첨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힐스테이트 고덕 스카이시티 8월 19일날 공고가 났고요. 여기는 주상복합입니다. 지상 49층 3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고 총 665세대입니다. 현재 조정지역으로 묶여 있습니다. 분양가 상한제 적용 민영주택입니다. 분양가 상한제 지역은 다 재당첨 제한 10년이 걸립니다. 전매 제한은 소유권 이전 등기일까지, 3년 초과 시에는 3년으로 적용됩니다. 입주 예정이 2024년 5월이기 때문에 전매 제한은 3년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조정지역이라서 세대주만 청약이 가능합니다. 무주택자, 그리고 1주택 처분 서약자, 1주택자들도 그 처분을 서약하면 청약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8호 이하 물량에는 추첨 25%, 8호 초과 물량에는 추첨 70%가 배정이 됩니다. 여긴 새롭게 신도시가 올라가는 곳이라서 평택 100% 당해가 아닌 평택 1년 이상 거주자를 30%, 그리고 경기도 6개월 이상 거주자를 20%, 그리고 수도권 거주자를 50% 배정합니다. 평택 사시는 분들은 3번의 기회가 있어요. 평택 사는 사람들끼리 한 번 뽑고, 그 다음 밑에서 경기도 사람들이랑 평택 사는 사람들끼리 한 번 더 붙고, 그리고 마지막 경기도, 평택, 수도권 사람들끼리 한 번 붙어서 평택 사람들은 총 3번의 기회가 있습니다. 그래서 당해 분들이 붙을 확률이 높습니다. 특별공급은 내일 9월 7일, 1순위는 9월 8일, 당첨자 발표는 9월 16일에 있습니다. 중도금 60% 중에서 조정지역으로 묶였기 때문에 중도금 대출은 50%만 나옵니다. 자, 분양가를 보면은 762 확장비 포함해서 4억 8천 정도, 84의 경우 5억 3천, 90의 경우 5억 6천 정도입니다. 평당 1,500만원 정도고요. 주변 단지들보다는 다소 비싼 감이 있습니다. 여기는 개수가 얼마 없어서 당첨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힐스테이트 고덕 스카이시티 입지 환경을 보면요, 삼성전자가 바로 근처에 있어요. 그리고 또 다른 일자리로는 행정타운이 들어올 예정입니다. 그리고 나름 여기도 뒤에는 산이고 앞에는 서정천이 있어서 배산임수의 지형입니다. 학교도 초품아까지는 아니지만 초등학교 용지가 바로 앞에 들어옵니다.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가까이에 위치를 합니다. 그리고 에듀타운을 보시면은 여기에 국제학교가 들어올 예정이 있습니다. 만약에 국제학교가 들어오면은 평택에서 가장 좋은 학군지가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리고 교통을 보면은 역세권은 아닙니다. 하지만 BRT를 타고 서정역까지 어렵지 않게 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BRT는 급행버스라고 보시면 돼요. 신호에 안 걸리는 급행버스입니다. 밑으로 보시면은 평택 제천 고속도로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보다도 저 밑에 지제역에 교통 호재가 굉장히 많아요. 거기는 뭐 GTX-C 얘기도 나오고 KTX도 계획되어 있고 SRT도 있고 강남까지 가는 M버스도 있습니다. 그 지제역의 교통 호재를 간접적으로 받을 수 있는 데가 고덕 신도시입니다. 평택에서 지제역이 가장 좋고 그 뒤를 따르는 곳이 여기 고덕 신도시입니다. 지제역보다 교통은 부족하지만 삼성전자가 있고 국제학교가 들어올 예정이라 고덕만의 메리트는 분명 있습니다. 자, GTX-C 노선이 연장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거는 언제 될지 모르고 진행될지 여부도 확실하진 않습니다. 만약에 지제역에 GTX-C가 들어오면은 서울까지 이동시간이 확 줄어들기 때문에 동탄이나 광교 못지않게 크게 발전될 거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이 평택이 그동안 많이 저평가됐었는데 여기도 나름 50만 인구 도시고 그 세종으로 행정수도를 이전하게 되면은 이 서울하고 세종시하고 이 연결해주는 경기 남부지역 이쪽이 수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특히 지제역 같은 경우는 교통이 굉장히 좋아서 향후 미래 가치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평택이 지금까지 많이 저평가되어 있었지만 앞으로 발전 가능성은 굉장히 무궁무진하다고 보여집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게 49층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고덕의 랜드마크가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상가도 1군 브랜드인 현대건설사에서 여기가 고덕 어그로브라는 상가인데 여기도 이번 주 수요일날 분양을 하거든요. 근데 벌써 여기도 인기가 상당히 많습니다. 여기도 아마 프리미엄이 많이 붙을 거라고 그래서 지금 인기가 상당합니다. 뭐 시간이 되면은 제가 이 상가 청약하는 방법도 나중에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평면도를 보면은 깔끔한 판상형입니다. 76도 판상형, 84도 판상형. 90의 경우도 깔끔한 판상형입니다. 구조는 깔끔하게 잘 뽑은 것 같습니다. 자, 주변 시세를 한번 봐보겠습니다. 고덕 국제신도시 파라곤의 경우 최근 실거래가가 6억 2천 정도, 19년도 6월 입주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매매가, 호가가 지금 7억 정도로 형성되어 있네요. 그리고 고덕 신도시 자연앤자이, 여기는 19년도 7월 입주, 최근 실거래가가 5억 정도고 호가는 5억 8천 정도 합니다. 네, 여기가 저층이기 때문에 6억 이상으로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고덕 국제신도시 제일풍경채, 여긴 19년도 11월 입주, 1000세대, 여기 현재 호가는 6억 5천 정도입니다. 그래서 평균 주변 시세는 6억 5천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프리미엄을 한번 예상해 보자면은 분양가가 5억 3천 정도, 주변 시세는 6억 5천 정도로 현재 프리미엄은 1억 이상 저렴하게 분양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24년에 입주할 때쯤 되면은 그 19년도 아파트들이랑은 5년 정도 차이가 나기 때문에 무난하게 2억에서 3억 정도의 프리미엄은 형성될 거로 생각됩니다. 자, 주변 단지들의 당첨 가점 커트라인을 보도록 할게요. 제일풍경채 2차 같은 경우는 당해 지역에선 49점, 기타 지역에선 44점입니다. 보통 기타 지역 당첨 가점 커트라인이 더 높아야 정상인데 투자자들보다는 이 실거주를 원하시는 분들이 많은 걸로 보여집니다. 보통 이런 지역 같은 경우 전세 맞추기가 상당히 쉽죠. 그리고 평형이 좋은 거 같은 경우는 당해는 55점, 기타 지역은 51, 84B는 50점, 46점, 48점, 47점. 더 앞서서 분양했던 호반 서밋을 보면 여기는 좀 커트라인이 높습니다. 당해 60점, 기타 지역 59, 58, 55, 52, 54, 62, 55, 55점, 55점, 42점, 49점이었습니다. 경쟁률만 봐도 엄청나죠? 여기가 평택 인기가 지금 이 정도입니다. 다 투기지역이랑 조정지역으로 묶여가지고 자, 청약 통장들이 다 이쪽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커트라인을 예상해 보면은 우선 84가 가장 높을 걸로 생각되고 그 다음이 90, 그 다음이 76입니다. 가점이 높으신 분들은 당연히 84를 쓰시고 가점이 애매하면 76, 가점이 아예 낮으신 분들은 90을 쓰시면 돼요. 90이 추첨제 물량이 70%였잖아요. 얘네 둘은 25%밖에 없습니다. 추첨제 물량이. 여기 점수는 그냥 참고용으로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힐스테이트 고덕 스카이시티 분석을 해드렸는데요. 평형을 잘 선택하셔서 꼭 당첨되시길 바랍니다. 청약도 이렇게 전략적으로 넣다 보시면 언젠간 당첨이 되실 거예요. 다음 영상에서는 고덕신도시 제일풍경채 3차 청약 정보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